안녕하세요, 서글입니다. 오늘도 요청이 많았던 펫 세팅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예전까지는 블랙탄, 치연펫, 치공펫을 많이 추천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올빼미가 새로 나왔죠. 올빼미의 성능을 한번 살펴보고 빙결술사와 듀블에게 어울릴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올빼미는 공격속도 관련 고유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공격력 추가타의 동행 스탯을 가지고 있습니다. 빙결술사는 1스 공격속도 패치 이후로 쿨타임이 널널해 평타를 치는 구간이 존재합니다. 듀블도 질풍이 매번 터지지 않는 이상 스킬 쿨타임이 그렇게 모자라지 않아 평타를 치는 구간이 있습니다. 따라서 고유 스킬 공격속도의 필요성이 크진 않습니다. 또 동행 스탯 자체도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펫을 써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는 신신신 블랙탄 포메입니다. 궁극기 게이지를 올려주는 고유 스킬과 공격력 강타의 동행 스탯을 가집니다. 포메로 인해 궁극기 사용 횟수가 증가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고유 스킬의 효율을 늘리기 위해서는 반사신경작이 강제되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새로 뽑으신다면 저는 블랙탄 포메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성능 자체가 비용을 따라오지 못하기 때문에 뒤에 설명드릴 치연펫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치연펫입니다. 치연펫에는 에픽 라쿤, 엘리트 고양이, 레어 아기곰이 있습니다. 치연펫은 고유 스킬을 포기하고 동행 스탯에만 집중한 케이스입니다. 필수 스탯인 치명, 연타가 오르며 치명, 강타가 오르는 펫은 현재로선 없습니다. 그러나 고양이류는 고유 스킬이 상시 발동이기 때문에 다른 펫들에 비해 조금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에픽 라쿤, 레어 아기곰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치공펫입니다. 강타, 연타가 오르는 노란 고양이도 있지만 제외하겠습니다. 치공이 오르는 도색털 고양이와 얼룩 고양이가 있지만 다 제외하고 골든 리트리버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비록 공격력 스탯이 붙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만큼 접근성이 뛰어나 싸게 뽑아 오래 쓸 수 있는 펫입니다. 태생으로 불꽃 태그가 붙은 골든 리트리버를 뽑아 화상 스킬을 넘겨주는 게 지금으로선 가성비 측면에선 가장 좋다고 보입니다. 정리해보자면 펫은 신신신작이 가능하시다면 블랙탄 포메, 아니면 치연펫을 뽑으시고 예산이 적으시다면 불꽃작 골든 리트리버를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펫 스킬은 어떤 걸 뽑아야 될까요? 펫 스킬은 일반적으로 트리거 스킬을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횃불에 필요한 화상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 화상 스킬을 펫에 넣는 경우입니다. 그러나 펫은 몬스터 범위 공격 등에 휩쓸려 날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펫 트리거는 가동률이 100%가 될 수 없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쇄빙, 횃불 등 트리거 중에서 가장 효율이 좋은 건 횃불입니다. 빙결술사는 자체 빙결이 있으며 듀블의 경우 추가타의 효율이 크지 않아 쇄빙을 추천하진 않습니다.
또 현재 불꽃 태그, 화상 스킬 간의 문제가 있어 지속시간이 늘어나지 않는 버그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당장 화상작을 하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또 앞으로 신규 룬이 나오며 횃불룬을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따라서 치명, 강타, 연타 등 스탯이 올라가는 스킬을 넣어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점 고려해주시고 펫은 남는 돈으로만 가볍게 접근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서글이었습니다.